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그러므로 여러분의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 확신에는 큰 보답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 주님이 허락하시는 승리 가운데 거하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한국 기독교의 역사를 살펴보면 세계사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빠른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잘 생각해 보잖아요. 이 한국 사회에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때가 언제일까? 한국전쟁 직후죠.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 인구 계속 늘어나고 칠십 년대까지 뭐 일 차, 이 차 베이비 부머 세대들 계속 등장해요. 천구백팔십 년대 한 초중반까지만 해도 한 나이, 그러니까 한 해에 태어나는 아이의 수가 팔십만 명 전후가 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인구가 늘어난 거죠. 해방 이후부터 지금까지 남북한 합쳐서 거의 두 배 정도, 아니 두 배를 훨씬 넘는 인구 성장을 보여줬어요. 특히 남한이 경제 성장을 하면서 인구가 더 가파르게 증가했기 때문에 아마 북한보다 남한 인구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났겠죠. 지금 인구를 비교해봐도 어, 남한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많습니다. 근데요, 다른 나라들도 통계를 보면 인구가 증가할 때 종교 인구가 당연히 함께 증가하겠죠. 특히 기독교는 어, 근대화 그리고 산업화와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근대화와 산업화를 빠르게 이룬 남한에서 더 잘 성장할 수 있는 배경이 됐습니다. 서울에 세계에서 가장 큰 열 개 교회 중 여섯 개 이상이 있을 만큼 이제 서울 교회 규모가 엄청나게 커졌거든요. 이것도 도시와 산업화가 되면서 각 지방에 있는 인구가 수도권으로 과밀화 현상을 보이면서 나타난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인구가 없는데 어떻게 교인이 늘어나겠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서울 인구가 좀 줄어들고 경기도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경기도에 큰 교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아니 원래 있던 교회들이 더 커진 경우들이 많아진 거죠. 서울은 조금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인구 증가와 교회 성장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요즘에 다 알다시피 이천십 년 이후생들부터는 과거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태어나지가 않아요. 베이비 부머 세대 중에 가장 많은 인구가 오십팔 년생인데 백만 명 정도 태어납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 공동체에서 가장 어린 우리 민동주 성도는 이천십칠 년생인데 또래가 삼십오만 명 정도예요. 그러니까 딱 삼분의 일인 거죠. 벌써부터 인구 절벽 많이들 걱정하고 있고요. 어, 이미 뭐 대학가 이런 데 보면 정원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도 인구 성장과 더불어 엄청나게 늘어났다가 이제 이천 년대생들 인구가 확 줄어드니까 그 방만하게 늘렸던 어, 대학 정원도 채우지를 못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인구, 교회 인구뿐만 아니라 종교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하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기독교가 더 이상 숫자적으로 늘어나는 게 불가능한 토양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뭘 붙잡아야 할까? 원래부터 붙잡았어야 할 걸 붙잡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복음의 진리 안에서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함께 모색하고 기도하고 말씀 안에서 답을 찾으려고 애써봐야 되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인구가 늘든 줄든 상관없이 원래 교회가 추구했어야 하는 가치인 거죠. 근데 너무 빠른 성장 때문에 이 가치를 좀 잃어버리고 성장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총이라고 해석해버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급감하는 인구 절벽 시대에 교회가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어떡하지? 교회를 어떻게 하면 예전처럼 다시 부흥시킬 수 있지? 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고민의 방향성이 잘못됐습니다. 그런 고민할 때가 아닌 거예요. 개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본질 회복, 다시 거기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로중 말씀도 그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한국교회는 이제 이 말씀의 빛에 비추어 성장해야 하나님께 복받은 거다라고 하는 이 성장 중심적인 문화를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그냥 포기해야 돼요. 성장이라고 하는 걸. 그러니까 수적으로 늘어나는 성장, 이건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걸 성경 말씀 속에서 찾고 교회 역사 속에서 반추하고 성찰하고 그동안 우리가 어떤 헛발질을 했었는가, 이걸 돌아볼 때라는 겁니다. 우리 서로 공동체의 이천이십삼 년이 그런 걸 준비하는 해가 되기를 바래요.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읽을 새한글 성경 본문은 요한복음 십사 장이고요. 유윤희 집사님이 낭독해 주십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십사 장. 그대들의 마음이 뒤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세요. 또 나를 믿으세요. 내 아버지 집에는 머물러 살 곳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 않다면 그대들을 위해 자리를 마련하러 가는 것이라고 말했겠어요? 내가 가서 그대들을 위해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그대들을 나한테로 맞아들일 겁니다. 내가 있는 곳에 그대들도 있게 하려고요. 나, 내가 가는 곳으로 이끄는 그 길을 그대들은 압니다. 토마스가 예수님께 말씀드린다. 주님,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 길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다. 나야말로 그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입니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한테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대들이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는 그대들이 그분을 알고 있어요. 또 이미 그분을 보았어요. 필립이 예수님께 말씀드린다. 주님, 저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오랫동안 내가 그대들과 함께 있어요. 그런데도 나를 알지 못했나요, 필립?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대는 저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말하고 있으니 어떻게 된 일인가요? 내가 아버지 안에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그대는 믿지 않나요? 바로 내가 그대들에게 하는 말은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머물러 계시면서 아버지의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내 말을 그대들은 믿으세요. 그렇게 못하겠으면 바로 그 일들 때문에라도 믿으세요. 아멘, 아멘. 그대들에게 말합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바로 그 일들을 그 사람도 할 겁니다. 이것들보다 더 큰 일들도 할 겁니다.
나 자신은 아버지한테로 가기 때문입니다. 내 이름을 내세워 그대들이 무엇이든지 해달라고 하면 이것을 내가 해줄 겁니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게 되실 겁니다. 내 이름을 내세워 그대들이 나에게 뭔가를 해달라고 하면 바로 내가 해줄 겁니다. 그대들이 나를 사랑한다면 나의 계명들을 지킬 겁니다. 나도 직접 아버지께 요청할 겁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그대들에게 주실 겁니다. 그리하여 그분이 그대들과 영원히 함께 계시게 될 겁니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세상은 그 영을 맞아들일 수 없어요. 세상이 그 영을 알아보지도 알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대들은 그 영을 압니다. 그대들 곁에 머물러 계시고 또 그대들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대들을 부모 없는 아이들로 내버려 두지 않을 겁니다. 그대들한테로 올 겁니다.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세상이 나를 더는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대들은 나를 볼 겁니다. 내가 살아있고 그대들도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날에 그대들이야말로 알게 될 겁니다. 내가 내 아버지 안에, 그대들이 내 안에, 내가 그대들 안에 있다는 것을요. 내 계명들을 간직하여 지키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께 사랑받을 겁니다. 나 자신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 자신을 드러내 보일 겁니다. 유다가 예수님께 말씀드린다. 이 유다는 가룟 사람이 아니다. 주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저희에게는 머지않아 주님 자신을 드러내 보이시지만 세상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겠다니요. 예수님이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한다면 그는 내 말을 지킬 겁니다. 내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한테로 가서 그분 곁에 머물 곳을 마련할 겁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대들이 듣는 말씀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이런 것들을 내가 그대들 곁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그대들에게 말했어요. 보혜사, 곧 성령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분, 바로 그분이 그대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겁니다. 또 그대들에게 나, 내가 말했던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해주실 겁니다. 평화를 그대들에게 남겨두고 갑니다. 나의 평화를 그대들에게 줍니다. 나, 내가 그대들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대들 마음이 뒤흔들리지도 겁을 먹지도 않기 바랍니다. 그대들은 내가 직접 그대들에게 했던 말, 내가 갔다가 그대들한테로 다시 온다 하고 말한 것을 들었어요. 그대들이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한테로 간다는 말을 기뻐했을 겁니다. 아버지가 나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지금 내가 그대들에게 말했어요. 일이 일어날 때 믿도록 하려는 겁니다. 더는 그대들과 말을 많이 하지 않을 겁니다. 세상을 지배하는 자가 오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나에 대해서는 그에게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알아야 합니다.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을요. 나는 아버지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합니다. 일어나세요. 이곳을 떠납시다. 아멘.